바이킹을 타기 위해 줄을 서서 기다리던 모리와 토리.
너 들었어?
뭘?
이 놀이동산 바이킹에 전해지는 괴담 말이야.
그게 뭔데?
여기 바이킹을 타다가 간혹 과거로 가는 사람이 있대. 뭐라더라? 배가 가장 높은 곳에서 멈추는 순간 진실을 만나리라.
무슨 말이야? 바이킹이 멈추긴 왜 멈춘대?
두 사람은 마침내 바이킹을 타게 되고 최고 높이로 올라가는 순간 큰 빛과 함께 걸어오는 한 아저씨를 만났어요.
에? 누구세요?
난 갈릴레오 갈릴레이다. 배가 가장 높은 곳에서 멈추는 순간 진실을 만나리라.
헐.
나를 따라오라.
후덜덜덜덜. 지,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천오백팔십삼 년 이탈리아에 있는 피사의 사탑 예배당으로. 예배는 지겨워.
위를 올려다보던 열여덟 살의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천장에 매단 샹들리에가 흔들리는 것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똑딱, 똑딱, 똑딱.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안 오네. 잠이 안 온다.
하지만 잠이 오기는커녕 점점 정신이 또렷해졌어요.
똑딱, 똑딱, 똑딱. 에?
순간 이상한 생각이 든 갈릴레오는 샹들리에가 흔들리는 주기를 맥박으로 측정하기 시작했어요. 갈릴레오의 눈이 점점 커집니다.
오, 이럴 수가.
조용한 예배당에서 갈릴레오가 벌떡 일어나자 사람들이 쳐다보았어요. 그 순간 그는 샹들리에의 무게에 관계없이 한번 왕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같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을 물리학에서는 진자의 등시성이라고 하지.
아저씨 대단하신데요.
으쓱, 내가 좀 대단하긴 하지.
갈릴레오 아저씨, 궁금한 게 있어요.
내가 모든 것을 알려준다고 약속하지.
그럼 바이킹에 한 명이 타고 있던지 쉰 명이 타고 있던지 왔다리 갔다리 한 번 왕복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같다는 거예요?
그렇다. 누군가 바이킹을 마구 흔든다고 해도 진자가 왕복하는 속도는 같단다.
와, 놀라운데요? 그럼 속도가 달라지게 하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
실의 길이를 늘리거나 줄이는 방법으로 가능하단다. 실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진폭이 커지기 때문에 진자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도 늘어나게 되는 거지. 진자 운동은 단지 운동 방향만 변하는 운동이란다. 바이킹의 위치가 최대로 올라가는 순간 움직임을 멈추고 말지. 그래서 위치의 에너지가 최대일 때 운동 에너지는 최소가 되는 거란다.
그럼 위치 에너지가 최소일 때 운동 에너지는 최고가 되는군요.
내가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지.
네, 당신은 또 누구세요?
혹시 당신은 푸코?
그렇소. 당신이 발견한 진자운동으로 지구가 자전한다는 사실을 실험으로 증명한 최초의 사람입니다.
지구의 자전이라니 그것을 증명하는 건 쉽지 않았을 텐데.
왜요? 왜 쉽지가 않죠?
생각해 보거라. 지구가 자전한다는 건 사람을 포함한 지구 위에 모든 것이 함께 돌고 있으니 쉽게 증명하기 어려운 거지.
푸코가 손을 저어 동그란 차원 문을 열자 원이 점점 커지면서 천팔백오십일 년 돔 형태의 건물인 판테온 내부가 보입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판테온 내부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바로 푸코가 지구의 자전을 증명하기 위한 공개 실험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판테온 신전의 높은 천정에 육십칠 미터 길이의 줄을 고정하고 아래에 이십팔 킬로그램의 무거운 구리공을 매달았단다.
왜 구리공을 단 거예요?
크고 무거운 구리공을 이렇게 높게 단 이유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지. 오. 보거라. 이제 곧 진동이 시작된다.
사람들의 함성이 울렸어요. 구리공이 만들어낸 진동면이 조금씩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실험을 통해 매시간 시계 방향으로 십일 도씩 회전하는 것을 알아내고 말았지. 진동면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건 곧 지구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명이 되는 거니까.
그렇군요. 푸코 아저씨, 만약 이 실험을 지구 반대편에서 했다면요?
만약 실험의 장소가 북반구에 있는 이탈리아가 아니라 브라질이나 호주가 있는 남반구에서 했다면 진동면은 당연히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겠지. 모리, 이제 돌아가야 할 때이다.
과거에 너무 오래 머물면 돌아가는 길을 잃게 되는 법.
네, 감사합니다.
모리가 차원 문을 열고 바이킹을 타던 곳으로 돌아옵니다.
괜찮나?
돌아왔구나.
너 기절해서 깜짝 놀랐어. 어떻게 된 거야?
진실을 만나고 왔지.
뭐래? 너 잠꼬대 하니?
흐흐흐, 배가 가장 높은 곳에서 멈추는 순간 진실을 만나리라.